네, 오늘은 친환경 플러그인, 그래스호퍼 플러그인, 아니, 그래스호퍼 add-on Diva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Diva는, Diva는 일단 어, 플러그인이 먼저 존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Diva를 설치하시면 C 드라이브에 Diva라는 폴더가 생기고 그 안에 이런 식으로 각종 아이콘들이 생기고 여기서 Diva Toolbar 티비하고 Diva Grasshopper Installer를 설치하시면 라이노 플러그인이죠. 이 둘을 설치하시면 플러그인이 깔리는 거고요. 이 녀석하고 이 두 녀석 녹색 Grasshopper를 Grasshopper의 파일 special 폴더에 component 폴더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바로 설치가 되시는 겁니다. 이렇게 탭이 하나 생길 겁니다, 아마. 그래서 Diva는 플러그인 같은 경우는 플러그인 같은 경우는 라이노에서 쓰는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unique key를 그쪽에 제공을 하고 그에 맞는 아이디 값을 하나 받아오시면 쓸 수 있는 거고요. 이거 Grasshopper add-on은 무료이기 때문에 계속 쓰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어, 일단 여기 보시면 딱 세 개로 나뉘어 있죠. Diva Daylight랑 Diva Thermal, 열 관련된 거고요. 나중에 세 번째는 Solar Tools라는 겁니다. Diva Daylight는 daylight factor나 solar irradiation 같은 빛 관련 데이터 환경, 빛 관련 친환경 분석 tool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네, 친환경 분석을 할 수 있는 곳이고, 이쪽에 이제 열, 투과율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열 같은 거를 감지를 할 수가 있고요. 얘로 이제 나중에 레코드 된 거를 볼 수도 있어요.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죠. 그다음에 여기는 solar fan과 solar envelope로 각각 이거 내 지역에 음영을 지게 하는 object가 있는지, 반대로 내가 다른 지역에 음영을 주게 하지 않는지, 이런 게 각각 solar fan과 solar envelope인데 이 둘을 쓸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 sun의 sun path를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Gecko가 따로 필요 없는 거죠. 일단 오늘 첫 번째 시간은 Diva Daylight에 대해서, 이 탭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Diva Daylight 탭은 가장 중심이 되는 게 바로 요 이 녀석이에요. Daylight Analysis라는 component가 있고요. 얘네들은 이제 보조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얘는 point grid를 생성하는 거고 얘는 material을 적용하는 거예요. 바로 글씨를 읽어봐도 돼요. 엠에이라고 되어 있고요. Point grid예요, 얘는. 처음에 얘를 가져오신 다음에 이 세팅을 누-, 지금은 보시면 아웃풋이 solar irradiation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daylight factor는 실내에 쓰는 반면 얘는 실외, 실외 분석할 때 쓰는 거예요. Settings를 클릭하시면 이 아웃풋을 solar irradiation이나 다른 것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왼쪽에 이 simulation parameters에 시뮬레이션 타입을 daylight factor로 바꾸시면 아웃풋이 daylight factor로 이렇게 바뀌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시간에 daylight factor를 일단 공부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각각에 대한 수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디바 포 라이노나 솔레마 닷넷에 자세한 설명들이 있습니다. 다 축약어예요. 그 location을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위치는 C의 디바의 weather data에다가 이피더블유 파일을 갖다 놓으시면 여기서 서울도, 인천도, 광주 등등 다른 지역의 weather들도 분석을 하실 수가 있, 있는 거예요. 일단은 뉴 올리언스로 세팅을 하고 daylight factor를 한다, 오케이를 누르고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엠, 이건 지엠이 바로 Geometry Material의 줄임말이에요. 얘를 이용해서 material을 넣자라는 거예요. 그럼 같이 박스를 하나 만들어 볼 텐데, 어, 이번엔 좀 건물 크게 맞게 원점에서 시작하고 옆쪽으로 육 미터, 깊이는 사 미터, 높이는 삼 미터짜리 육천, 사천에 삼천짜리 건물을 만들도록 할게요. 골뱅이 육천, 아니, 육천, 콤마 사천, 높이는 삼천이죠. 삼천. 근데 이렇게 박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 박스의 밑면에 그리드를 내서 분석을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이 박스를 빵 터트리신 다음에 이제 여기 세 개의 면을 잡고, 이 세 개의 면은 이 면이에요. 이 세 개의 면은 벽이 될 거고요. 한쪽 면은 유리가 될 거고, 얘와 얘는 각각 바닥과 천장이 될 거예요. 재질별로 Brep을 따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벽이 될 세 부분을 한 번에 가져오신 다음에 얘는 wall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geometry를 넣고 material을 적용시키는 건데, 클릭해 보신 다음에 어, wall이니까 outside facade로 할게요. 그리고 이제 얘는 적용했으니까 hide 하시고, 위에 지붕은 똑같이 하시는데 얘는 얘도 똑같이 outside facade로 할게요. 얘도 똑같이 outside facade 그대로 냅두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유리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 가져오신 다음에 유리는 제가 single gla-, single glazing pane으로 팔십팔이라는 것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얘가 유리고요. 얘가 그거고, floor도 따로 줘야겠죠? Floor는 어, 얘는 generic floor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재질이 다 들어간 거고요. 지금 옆에 세 면이 wall, 얘가 outside facade, 둘 다 지붕과 함께 wall도 outside facade죠. 얘가 glass가 되겠고요. 이름은 얘가 roof, 그리고 얘는 glass.
그리고 얘는 floor가 되겠네요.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지엠, Geometry Material 들어간 이거를 그냥 다 넣어주시면 돼요. 넣고 Shift 누르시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 들어간 거고요. 여기 노드라고 있어요. 분석하는 노드가 바로 노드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게 바로 이 Analysis Grid, 예, 이거 floor에, floor, floor를 쪼개서 포인트를 만든 다음에 그네들을 분석하겠다라는 거죠. Grid size가 지금 천이라고 돼 있어서 굉장히 투박하게 나눠져 있는데 좀 줄이시면 세세하게 나눠집니다. 일단 시작이니까 한 천으로 시작을 하죠. 천으로 grid를 나누고 나온 노드들을 갖다 분석 노드들을 여기다 두겠다. 그럼 바닥을 기준으로 분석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toggle해서 run을, run을 해보시면 바로, 아이고, 바로 이렇게 작동을 하죠. 파이썬의 기능을 이용하는 거고요. 지금 다 됐는데 지금 daylight factor 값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퍼센트라는 거고 이에서 오 퍼센트가 적당한 값이라고 합니다. Daylight factor는 외부 빛 비율분의 내부에 들어오는 조도라고 합니다. 그럼 얘네들 일단 분석을 해야 되는데 quick graph로 간단하게 들어오는 숫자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지그재그로 있는 이유는 mesh 면이 각각 이런 식으로 분석이 되기 때문에 차례대로 다시 적용을 시켜줘야 돼요. 이걸 분석하기 위해서는 여기 나오는 mesh에다가 색깔을 입히면 되거든요. Analysis mesh가 총 스물네 개가 분석되는 mesh로 들어왔고요. 나오는 값이 총 스물네 개죠. 일 대일로 매칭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Bounds를 일단 gradient를 줄 거기 때문에 bounds와 deconstruct domain 그리고 gradient로 여기다가 색을 입힐게요. 음, gradient. 얘와 얘와 얘는 이제 맨날 함께 다니는 녀석들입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custom preview로 이 geometry는 이 mesh가 되겠죠. 여기 그래스키 때문에 여기 mesh가 같이 있는 거고요. 색을 그대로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지금 얘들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 근데 보시면 이게 디폴트로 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폴트의 무지개 색깔인데 빛을 많이 받는 부분이 파란색으로 표시가 돼, 돼 있어요. 얘를 그대로 뒤집어 주셔야 돼요. 얘랑 얘를 아이고 딱 점 대칭되게 뒤집어 주셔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지금은 grid가 이렇게 나오지만 포인트 grid size를 삼백으로 확 줄이면 이거 이제 open source를 이용한 건데 파이썬에 daylight, 아, daylight 분석하는 그런 open source가 있어요. 모듈이. 걔를 이용해서 파이썬의 기능을 이용해서 분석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좀 오래 걸리네요. 짠. 어, 됐네. 네, 되, 됐고요. 그래서 여기 그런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스러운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졌죠. 너무나 어, 한치 거리낌 없는 게 만들어졌는데 여기에 좀 더 제가 기능을 추가해 볼게요. 어떤 거냐면 여기랑은 좀 상관없지만 뭔가 다른 Brep을 넣을 거예요. 이게 바로 여기를 막고 있는 뭔가 overhang이나 세로로 있는 게 뭐죠 이거?
Louver.
Louver 같은 거를 만들 겁니다. 일단 여기 라인을 그려주시고 extrude로 앵간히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얘를 카피 카피해서 이렇게 짠짠짠짠 louver를 만들 거예요. 스케일 원디로 간격을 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얘들 이용해서 일단 저기 커브가 하나 있는데 얘는 지워주시고 얘네들을 또 새롭게 재질 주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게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얘를 재질 준다니까 얘를 가져오시고요. 얘는 louver니까 outside facade로 그냥 같이 주도록 할게요. 역시 shift를 누르셔야 되고 넣는 순간 제가 얘를 false로 안 바꿔놨기 때문에 바로 연산이 되겠죠. 또 야. 근데 이게 연산 결과고요. 이게 louver가 좀 더 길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좀 더 길고 좀 더 촘촘하면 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데 너무 길다. 이렇게 하고 다시 렌더링을 돌려볼게요. Multiple. 네, 이런 식으로 금방 시뮬레이션이 되고 이거 변하는 형상을 top에서 찍어가지고 변화된 거를 그때그때 기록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바로 Daylight Effector의 모든 것이에요. 생각보다 굉장히 쉽고요. Gecko보다 Gecko와 즉 Ecotect하고 동일한 엔진을 썼지만 이게 굉장히 정확한 수치의 값이라고 합니다. 그 정밀도에 따라서 값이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louver 디자인을 parametric하게 Grasshopper로 만드시면 좀 더 쉽게 스터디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Diva Thermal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